안녕하세요. 팩트코인 채널의 강미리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업비트에서 사상 처음으로 일억 원을 돌파를 하면서 달러 기준으로도 신고가를 경신하는 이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를 했는데요. 자, 비트파이넥스 애널리스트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보수적으로 올해 사 분기까지 십에서 십이만 달러를 달성할 것이다 라면서 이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 관점에서 본다면 사이클의 정점은 내년이 될 것이다 라고도 말했습니다. 이렇게 중대한 이벤트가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전 세계적인 제도권 편입이 가속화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전일 뉴욕 증시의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한 이유가 뭘까요? 자, 엄청난 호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 영국 금융감독청이 가상화폐 기반의 이티엔 거래를 허용할 가능성을 열어놓았기 때문인데요. 자, 이티엔 승인 가능성에 비트코인 칠만 이천 달러 넘어 최고가 행진. 자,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지난 일월에 미국이 열한 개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장을 승인한 뒤 지금까지 백억 달러에 달하는 자금이 유입된 것으로 블룸버그는 집계를 했고요. 특히 이날의 상승은 영국 규제 당국이 가상화폐 관련 상장지수 증권 이티엔의 승인 가능성을 열어둔 데에 따른 것으로 분석이 됐습니다. 이렇게 사상 최고 기대감, 가능성 이런 것들이 연달아서 계속 나오면서 이 암호화폐가 치솟고 있는 상황인 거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계좌 상황이 어떠세요? 이런 상황으로 인해서 또 수익을 가져가시는 많은 분들이 인증을 보내주시고 연락이 오고 있는데 기회가 기회니만큼 이것을 계속 이어가야겠죠. 여기에 또 미국과 인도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도입 소식까지 이렇게 이어지면서 이 암호화폐 거래는 정말로 이제 글로벌 제도권의 일부가 되고 있습니다. 몇몇 국가에 한해서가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기대감을 갖기 시작을 하면서 이런 긍정적인 시장 분위기 속에서 비트코인이 일억 원이 돌파를 했고, 자, 그렇다면 이더리움의 신고가 돌파도 시간 문제가 아닐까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이더리움의 덴쿤 업그레이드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이더리움의 초대형 호재인 덴쿤 업그레이드가 mainnet에 이제 적용이 되는데, 자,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는 머지 이후 가장 기대를 많이 모으고 있는 하드포크 중에 하나로 이에 대한 시장의 기대는 이더리움의 강한 상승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레이어 투 네트워크의 transaction 수수료를 크게 낮추고 이더리움의 전반적인 확장성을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를 모으는데, 이 덴쿤 업그레이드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에서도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도 계속해서 귀에 딱지가 앉을 만큼 강조를 드렸던 그런 부분이에요.
그거에 맞게끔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하고 계신가요? 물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저희 텔레그램 방, 저희 고래 시그널 방에서는 쭉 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하면서 그거에 맞는 대응, 섹터를 분류를 해서 해당 종목에 진입하는 방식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기술력을 극찬한 이 폴리곤을 눈여겨보고 있는데 수익 인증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자, 찾아볼게요. 이 폴리곤 같은 경우도 이 덴쿤 업그레이드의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것을 예상을 하면서 함께 진입하신 분들은 수익 확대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수익 인증은 저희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시면 직접 확인을 해서 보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시는 동안 지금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셨어요. 지난 주말 동안 심지어 어제 밤까지도 계속해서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았기 때문에 또 잠을 이루지 못한 분들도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 많이 올려주신 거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따로 올려드리기도 하고 문자로도 축하를 드렸는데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늘 말씀을 드려요. 시간은 빠르게 지나가고 특히 이 암호화폐 시장은 더욱 빠르다. 우리가 이렇게 하루하루 쌓아서 미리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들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가 불황이다라고 외칠 때도 저는 지금 사야 하는 종목들을 선별을 해서 저희 고래 시그널 방에다가 계속해서 올려드렸는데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께서는 그 결과를 톡톡히 얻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단순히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하면서 그거에 알맞는 종목들 더 귀를 기울이고 여러분들 스스로도 노력을 하셔야 이렇게 돈을 버실 수 있는 거예요. 아무튼 다시 현 시점으로 돌아와서 아직 저평가가 되어 있는 또 다른 레이어 투 솔루션 종목 아비트럼도 주목할 만합니다. 자, 이 아비트럼은 덴쿤 업그레이드를 지원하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레이어 투 중에서도 이 티브이의 규모가 가장 큰 프로젝트입니다. 자, 하지만 아직 lockup 해제 물량의 영향으로 아직 급등을 하지 않았는데 이 일정도 확인을 하시고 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이 아비트럼의 수익 여러분들께 가까워지실 거예요. 이 아비트럼에 대한 자세한 대응과 전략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고래시그널 방에 입장을 하셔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 받으세요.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입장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텔레그램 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이 비트코인 일억 원 돌파의 역사적인 순간, 그리고 이 역사적인 순간과 이어질 또 이더리움의 신고가 돌파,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 요새는 정말 코인을 쉬고 있는 분들, 또 물리셨던 분들도 다시금 적극적으로 계속해서 이 암호화폐 시장을 바라보고 계시는데요. 이 모든 중대한 이벤트 속에서 다음 큰 수익을 노리고 싶으신 분들, 바로 저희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셔서 빠른 대응을 하시면 훨씬 더 이 수익의 폭이 넓어지실 겁니다. 제가 물론 영상에서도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리지만 매일매일 새롭고 또 매달 매달이 달라요. 뉴스도 확인해야 되고 종목도 확인해야 되고 섹터도 확인해야 되고 확인해야 될 것들이 정말 많지만 제가 딱 함축해서 중요한 이야기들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그것만큼은 꼭 읽어보세요. 앞서 보여드렸던 이 폴리곤과 아비트럼, 뭐 이런 덴쿤 업그레이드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이 진입 타점, 이 전망까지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면서, 특히나 이제 계좌가 늘어나기 시작하신 분들 이제 막 기분 좋아지고 신이 나셨을 텐데 또 이럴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길게 바라보시고 리스크를 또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차곡차곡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저희 고래 시그널 방에서는 이 시장의 변화를 빠르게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앞서 나갈 수 있는 전략을 제공하니까요. 자, 함께 하실 분들은 저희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해주시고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저희 소통방에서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심도 있는 분석으로 여러분들 찾아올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